자, 다음은 우리 야수 부문입니다. 야수 부문에는 우리
안녕하세요. NC 다이노스 내야수 도태훈입니다. 제가 데뷔하고 이제 한 8년? 8년 만인데 8년 만에 이제 월간 MVP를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 생각하고 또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. 한화전 때 첫 타석하고 두 번째 타석인가 그때 만루 찬스 두 번 왔는데 그때 이제 제가 득점권 때 좀 약했었는데 운 좋게 득점권에서 만루에서 그때 안타 두 개 쳤을 때 그때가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그런 MVP 같은 경우는 감독님이나 뭐 코치님들 그리고 선수단이 뽑아준 거여서 너무 더 좀 뜻깊은 것 같고 앞으로 좀 더 잘하라는 의미에서 뽑아준 것 같아서 일단은 반짝이 아니라 올 시즌 끝까지 최선을 다해가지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상승세여가지고 또 1위를 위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뭐 순위에 연연하지 않고 일단 가을 야구 가는 게 일단 목표고, 그래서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이제 팀이 가을 야구 가서 NC파크에서 가을 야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항상 홈 경기 때도 원정 경기 때도 항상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선수들은 더욱 힘이 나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시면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경기 보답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NC 다이노스 투수 조민석입니다. 솔직히 저는 예상 못했는데 저를 뽑아주신 코치님들, 동료분들 다 감사하다는 말씀 일단 전해드리고 싶고 너무 기뻐요. 저는 또 일단 2년 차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저에게 유리한 후보였지 않았나. 저를 많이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, 형들이.
저 롯데랑 할 때 첫 홀드 했을 때 그때 2대1에서 구원 등판해가지고 제일 많이 긴장했던 것 같고 제일 짜릿했습니다. 앞으로 6월이든 7월이든 8월이든 저한테 투표하실 수 있게 앞으로도 계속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계속 저희가 이기는 경기를 하면서 선수단 전체가 이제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어떤 팀이랑 해도 지금 전혀 질 것 같다는 생각도 안 들고요. 욕심 부리지 않고 최선을 앞으로도 다하겠습니다. 진호나 영규나 이렇게 보면서 저희도 좀 뒤처지지 않아야겠다는 생각하면서 서로 뭔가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하고 좋은 운동도 있으면 같이 이렇게 열심히 서로 알려주고 따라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온 게 아닌가 싶어요. 5월이 아닌 앞으로 야구 인생에 있어서 계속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